콜라비는 이름은 생소하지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양배추에서 분화된 채소입니다. 비타민C와 수분의 함량이 높으며 유기농 채소라서 생식으로 먹거나 즙으로 갈아 마시기 좋은 건강식품입니다. 유럽에서 많이 먹는 채소로 식감은 아삭하고 부드럽고 달콤합니다. 우리가 몰랐던 콜라비의 효능. 첫 번째, 다이어트입니다. 콜라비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식이섬유는 분해되는데 시간이 걸리고 소화가 느려지므로 더 오랫동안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 콜라비는 지방분해 및 체내의 에너지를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다이어트 음식으로 추천할 수 있습니다. 콜라비에는 지방 축적을 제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글루코시놀레이트 및 카로티노이드와 같은 식물성 화학물질이 풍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방생성 제어 효과는 잠재적으로 비만을 관리하거나 치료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소화 개선입니다. 콜라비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소화 건강을 개선하고 장 운동을 돕습니다. 결과적으로 변비, 경련 및 복부 팽만감을 감소시킵니다. 음식물 섭취 시 소화가 불편하거나 속이 더부룩하다면 소화 촉진에 도움이 되는 콜라비를 섭취하면 식후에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혈압 관리입니다. 콜라비는 많은 칼륨을 제공하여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칼륨은 혈관 확장제 역할을 하여 심혈관계의 스트레스와 부담을 줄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혈관과 동맥의 긴장을 낮춥시다. 또 콜라비는 칼륨 섭취를 늘리고 나트륨 섭취를 줄일 수 있어 고혈압 등과 같은 혈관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콜라비에는 면역 증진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C가 풍부하다고 합니다. 식단에 콜라비를 포함하면 비타민C의 1일 권장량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양의 비타민C를 섭취하면 감염과 싸우기 위해 사이토카인과 림프구가 생성되어 피부에 유익한 효과가 많습니다. 또한 콜라비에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이 항암 효과와 함께 항산화작용을 하기 때문에 체내 활성 산소를 제거하며 면역력을 향상시켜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시력 향상입니다. 콜라비는 많은 베타카로틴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 비타민A도 함유하고 있는데 비타민A는 시력 개선에 도움이 되고 베타카로틴은 카로틴을 비타민 A로 전환시켜 눈 건강에 좋습니다. 베타카로틴은 각막을 촉촉하게 유지하고 궤양, 흐릿한 시력 또는 시력 상실로부터 보호합니다. 콜라비는 맛있고 다재다능한 야채입니다. 하지만 과도하게 복용하면 팽만감, 가스 또는 설사와 같은 부작용이 있습니다. 콜라비의 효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풍부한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는 콜라비 섭취하고 건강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농수산식품 전문방송 아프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